안녕하세요. 최선이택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사 운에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질사운에 해외로 진출하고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타양살이를 할수 있습니다. 전성기를 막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끌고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학문과 문서에서 모친의 도움으로 변화를 갖고 통역관이나 특파원으로 외국에서 근무하거나 해외 유학을 가거나 외국에서 차량 운전을 하거나 참견을 잘 하고 방랑수가 있으며 재성을 보면 외국에서 명성을 얻을 수 있는 운입니다. 외교적 순발력이 있고 통역가의 재능이 있고 아이디어 뱅크로 창의적이며 학문과 문서에서 부친의 도움으로 변동을 겪는 운입니다. 친구나 친척의 도움이나 자본으로 사업을 하거나 해외에 친구나 친척이 있어 타향생활을 할수 있습니다. 좋은 운으로 원거리 사업이나 해외 무역을 하거나 외국 상사에 근무하고 자식이 해외로 나가거나 국제 결혼할 수 있습니다. 아들이 해외 출입이 빈번하고 여행 중에 연애를 할수 있고 직장이나 거주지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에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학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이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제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보는 운입니다. 지략과 기회를 갖고 머리를 써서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을 할수 있습니다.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 사업을 하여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전공을 세우고 국민과 대통령에게 사랑을 받고 중책을 맡아 학문과 지혜로 해결하여 표창장을 받고 아들에게 유산을 남길거나 아들이 열심히 공부하여 국가고시에 수석 합격하고 검찰이나 군대에 입대하거나 월주 정인과 편관은 성실하고 근면하고 인덕이 있고 금전운과 가정운이 좋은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짓살 운에 부모와 자식 사이에 이별수가 있고 사치와 낭비를 하고 모친이 차량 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동료와 방탕스런 생활을 할 수도 있고 아들이나 지인들이 교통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거주지의 변동이 많은 운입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는 운입니다. 생모의 유고를 의미할 수 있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본인이나 모친이 질병으로 입원할 수 있고, 실직하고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파산이나 사업부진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진리와 도덕에 순응하던 사람이 불안하고 산만하고 권태를 느껴 오락잡기에 빠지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유산이 분배되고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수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하고 자신이나 모친에게 고통이나 재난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사술 원죄는 서로 증오하고 불화하여 이별하거나 고독하고 누명이나 오해로 구설을 겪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짓살 눈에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면 후회할 수 있으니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